여기 있는 경찰들도 귀에 듣고 눈으로 보고 가서 이야기해야 될까 이거? 어? 야들도 귀에 들어야 될까? 눈으로 봐야 될까 이거?
돈에 이래가지고 세금 바치는 것도
내 주민들이 이래가는 주민들이 일하는 이유를 알고 있어야 될까 이거? 어?
새끼들이 어디만 되겠어요?
돈을 달라카나 밥을 달라카나 뭔데? 어?
국민들 세금으로 하는지 좀 보세요. 어떤 떠발랄리는 건지는 그 주제를 어떻게 놀리는. 그래 안 놀리지만 걔한테
어, 연양 누가 노? 이 책임자 누가 있노?
다 불러.
책임자 빨리 우리 우리 측 책임자 빨리 결론 지어라.
책임자 여 불러 불러 불러가지고 조상 가오를 해 가서 쳐고.
어? 우리 집 우리 우리 측 책임자 누구? 이종희 이종희는 갔나? 종희는 갔나? 가만 있어봐. 내가 바뀔게. 너들 다고 될게 아니고. 어?
손 대지 마, 손 대지.
그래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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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일라 내가 알아서 한다 하나.
알아서 가신다, 알아서 손 대지
어 봐라.
알아서 가신다, 손 대지 마.
어 얘가 그랬지. 알아서 한다 했겠지.
여기 정서봐.
장로는 장로는 그냥 그냥.
국희야.
아니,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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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촬영만 할 거야. 난 촬영만 할 거야. 그래, 니, 니네들 옆에서 촬영만 할게.
저쪽에서 저쪽에서.
아이, 봐, 아이, 저기서 안 보이지. 너네들 벽에, 벽에 가려져 있는데 어떻게 보여?
예.
지금 봐, 니네들 모습밖에 더 보여?
됐어, 됐어.
어?
예. 선생님 안전하니까 여기 계세요.
니네들, 니네, 거기가, 여기가 안전한 게 아니잖아.
예.
최소한 보이는 자리에다가 갖다 놔줘야 되지.
뭐 조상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오늘 꼭, 꼭 보고 그래 해줘야 된다. 알겠나?
엄마 손대지 마요. 엄마 스스로 일어나시게 냅둬. 지가 관리. 저 하나 가니 야 지가 조상법 하나 가나. 이거 가지고 내일 모레
일로 가. 어, 선생님, 예, 예.
아이, 알았어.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네네네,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여기 있잖아.
네네네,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여기 있잖아.
여기서 하세요.
경우가 돼 있어. 그리고 이거.
아, 비켜 좀.
안 됩니다.
가리지 말란 말이야. 가리지 말라고.
강장로 왜 그래?
가리지 말라고. 가리지 말라고. 가리지.
예, 예, 안 가릴게요, 예, 예.
강장로, 강장로 왜? 왜 그래?
아니, 사진도 못 찍게 하잖아.
아, 예, 예, 예.
중계도 못하게 하잖아, 지금.
응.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말라고.
아이고, 내가 참, 우리가 싸워 이기, 이기겠나? 못 이긴다. 이, 하고 싶은 이야기라도 좀 해야 안 되겠나?
왜 나가노? 나라 계산이 손대지 마. 손대지 마라. 손대지 마. 깨문다. 손가락 깨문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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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나라 막 그러지 마.
장모님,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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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고마워.
아, 놔! 건드리지 마!
자, 다섯 명 따라 붙어.
김광섭, 오늘 칭찬 많이 받았지? 이제 곧 승진하겠네?
내가 뭔 칭찬을 받아, 내가 뭔 칭찬을 받아요?
어? 아까 봤어. 칭찬 받아서 해벌레 하더만.
어디였어요?
저기서.
그건 내가 없었거든. 나는 저 밑에 있었거든. 그,
에이, 봤어.
그, 전부 정보원들하고 얘기하더만 아니.
아, 아, 이우군이었나? 어.
보세요, 시력이 멀어졌어요. 왜 그래요?
아, 미안해. 어. 근데, 근데 지금 하는 거 보니까 또 칭찬 받을 것 같아.
환장하겠다, 진짜 장관 참말로. 아이고, 경찰차 빠지는 거 왜 이래, 경찰차 빠지는 걸 가지고.
우리도 만만한 게 홍어젓이라고. 그래서 저, 여기에, 여기에 와 있는 말단들밖에 붙들고 이야기할 수 어디냐. 청와대 가서 얘기하면 들어주기나 하나. 모이게를 하나.
뭐야, 왜, 왜? 방향이 바뀌었어, 또.
근데 오늘 오늘 이렇게 늦게까지 한 이유가 뭐예요? 아침에 그 공사 차량이 보면 이렇게 경찰이 올 그런 상황이 아닌데 오늘 일부러 온 거죠. 어? 앞으로 특히 뭔가 경찰 동원해서 작업할 수 있게 하려고 여름에 지금 여름에 그러니까 기다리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전국 전국에서 다 왔더만. 통합 사정 전국 전국 다 있어.
괜히 너네들만 제일 늦게 가겠다. 응?
걸려가지고 성공을 올라가는데 아니 아니 거기다 세워놓고 사장 가지고 있어요.
밑에서 엉켜서 이제 못 빠져나가는구나, 또. 응? 야, 저, 저로 건너가자. 저쪽으로 와, 저쪽으로.
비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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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줘. 이제 다 끝났으니까 가자. 다 끝났으니까 이제 가자. 어? 다 갔잖아.
좀 흥분 좀 하지 마세요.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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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라 그래, 얼른.
아이고, 또 나오셨네.
다 갔잖아. 이제 가, 빨리 가라, 좀.
저기 차가 덜 나가가지고 우리 경찰차, 경찰차인데 아까 이것도 막아가지고 빼지를 못하겠어.
어, 어떤 차? 어.
아까도 그냥 나가도 좋다 했는데 또 길을 점거해버리니까 그냥 할 수밖에 없.
어. 뭐 약속을 안 지켰다며, 뭐.
우- 우리가 왜?
어. 뭐 안 지켰다고 화내시던데. 나 저, 나는 저 위에서, 저 위에서 내려오는 차들 저기 보고 내려오니까. 빠지면 된단다. 빠지면 된대. 얼른 가.
우리나라 경찰들 진짜 훌륭하다, 멋지다. 어? 어머니들 다섯 분 앉아 계시는데 병력 풀어가지고 진압을 해? 그렇게 힘이 없어? 능력이 그거밖에 안 돼? 어? 그러니 맨날 강력 범죄 터지고, 어? 맨날 미제 사건만 드글드글하고 범인도 못 잡는 것들이 여기 와가지고 어머니들 어, 힘없는 어머니들 진압하려고.
오늘 진압 작전이 어, 다른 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